견 스튜디오.
아니, 투수 진짜, 진짜 나를 괴롭힌다.
그지. 투수들 나빴어.
아, 안녕, 여가, 한년년 찹, 첩, 안녕히, 한년년 창, 촌.
페뇨짱. 저는 아래와韓国人も難しい発音としてペニョちゃんが悪いことじゃないよ。한양양장점 옆, 한, 뭐, 한용양장점 이거 그거잖아. 데바데 하자는데, 페뇨가. 나 데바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데바데 어때? 라고 물어보네.
데바데 고인물 어딨냐?
もしもし?
もしもし。
페뇨짱, 그 데바데 하고 싶어?
응.
데바데 하고 싶어?
응, 응, 응.
ちょっと待っててね。이초홍っていう人知ってる？
응.
知らない？
からない。
친한 お姉さんなんだけど、うん、데바데 고수だよ。
おー。고수?
うん、고수さんだ。
아이쿠. わー、すごい。私、초보。
うん。초보ですよね。
うん。
うん。待ってて、待ってて。私、통화하고 올게.
네네네, 알겠습니다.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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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걸고 있어. 전화, 전화, 전화. 언제 받아? 전화, 전화, 전화. 동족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전하, 왔다리, 전하,
뭐야?
전하.
무슨 일이느냐?
전하, 소인이 데바데에 싹 맑은 물을 데려왔사옵니다. 전하. 그런데 나한테 데바데를 같이 하자 하는데 내가 뭐를 알아야지 뭐를 소개를 해주든가 말든가 할 텐데 뭐 아무것도 모른 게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아유, 아유,
전하.
어디 감히 이걸 전하한테 부탁을 하려면은 또 이걸 싹싹 뭔가 좀 보여줘야 내가 또 성의를 보고 좋아할 거 아니느냐?
아유 전하, 아유 전하, 아유 전하, 아유, 아유 전하, 뭘 보여드릴깝쇼 전하.
에?
아 전하,
그럼 한번 나 좀 한번 유혹해 보거라.
아
유혹해 보거라.
전하, 전하, 다음에 같이 코스프레 하기로 한 그 약속 제가 싹 가능 해보겠습니다, 전하.
그거 무조건 하기로 한 거 아니었는가? 에이, 그게 아니었구만. 나 혼자만의 착각이었어.
<laughs> 나 혼자만의 착각이었던 거냐?
<laughs> 전하, 제가 그 일본인 친구 소개시켜 드리겠사옵니다. 전하.
에헤, 일본인 친구라 그것은 또 흥미가 가는구만.
전하. 전하. 전하 페뇨상이라고 일본인 친구 있습니다.
그래, 그래.
전하.
아, 누군지 알지?
전하, 제가 전하의 아싸를 인싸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귀여우신 분. 아, 알지.
전하.
야, 견자희!
전하 맨날 혼자 데바데 그냥 고여가지고 그냥 아무랑도 안 하고 그냥 맨날 그러고 있는 거 제가 싹 가능 인싸로 싹 가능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견자희! 야, 이 나쁜 년아!
전하.
견자희!
전하, 더 이상 혼자서 맥주 5,000리터를 안 드셔도 됩니다.
조용히 해라!
전하.
거기까지 하거라!
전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전하.
알겠네, 알겠네. 거기까지 말하니 하도록 하지.
감사합니다.
알겠네.
전하.
너 F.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알겠네, 알겠네.
전하. 전하, 기다리십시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뭐야, 나랑 반응이 정반대냐?
페뇨상 목소리 많이 들었어요.
하이.
뭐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냐, 이거? 뭐냐, 나랑 반대냐?
반가워요.
뭐냐? 왜 이렇게 되냐?
네, 데바데 하고 싶으시다고요?
뭔데?
같이 해요.
네네네.
뭔데 나는?
아, 같이 하고
저 데바데 할 줄 알아요.
뭔데?
싶어요.
뭐야?
같이 해요.
뭐야?
같이 합시다.
같이 하기는 하는데, 나, 뭔데?
견자희님 초대해주세요.
감자희님.
견자희님 초대해주세요.
페뇨짱 게임 켰어?
되게 1차원적이야.
응.
나만 안 켰네.
변장님, 아직도 안 키시고 뭐 하셨죠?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소외되었어.
페뇨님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아, 예.
뭐 하셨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아니.
근데 페뇨가 완전히 처음이래.
그러면 지금 기다리시면서 그 데바데 들어가시면 튜토리얼 있거든요? 그거 한번 해보고 계시겠어요?
나 잠깐만, 디스코드가.
아, 튜토리얼을?
나 이거 망해서 디스코드 창이,
응.
아이크.
기동에 섬나라의 청정한 대린이가 나타났다.
이동이 안 돼. 어떡해?
와우! 그냥 해.
그냥 해?
응.
알겠어.
오, 어쩔 수 없지. 그 왜 그러냐, 근데.
그러게. 이거 왜 이러냐? 좋다.
속보, 속보! 작업 표시줄에서 우클릭해서 이동 클릭으로 방향키로 움직이면 됩니다.
대다리, 대다리, すごい, すごいね.
<laughs> 네.
すごいです。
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